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지나가다가 저희 제품이 바로 눈에 띄는 거예요. 인조잔디에 이렇게 엣지 마감되어 있는 건 저희밖에 없거든요. 엣지에다가 이렇게 티피 코팅이 되어 있는 거죠. 이 제품은 숨터프 알파 엣지라고 하는데요. 어, 우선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인조잔디 뽑힌 현상을 많이 줄였고, 뒷면은 티피 코팅이라서 미끄럼 방지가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현관 앞에 놔두고 쓰기 참 좋죠. 어, 물론 이게 방수도 되거든요. 그리고 이 제품 자체가 지금 딱 이 사이즈로 나오잖아요. 규격화된 사이즈로 나오기 때문에 평소에는 걷었다가 다시 덮었다가 이렇게 쓸 수 있어서 어, 인테리어용으로 쓰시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밖에 놔둬서 이렇게 활용하셔도 좋고요. 보니까 굉장히 반가운 제품이라서 동영상을 찍게 됐네요. 이야, 여기에도 인조잔디가 쫙 깔려 있어요. 보시면 인조잔디가 굉장히 좋죠. 네, 잡초 방지 기능이 있는 인조잔디예요. 인조잔디 정말 쓰임새 많습니다. 가을인데도 분위기가 쫙 나잖아요. 그죠? 관리하기도 쉽고 가격 대비 괜찮죠, 진짜.